안녕, 나왔어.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 곤충 싸움 수행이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좀 볼까?
마침 잘 왔어, 연비!
은인, 행사 허가를 받을 수 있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그리고 멋진 홍보용 그림도. 그나저나 그 기세를 보아하니 혹시 대결에 직접 참여하려고?
어라? 안 되나요? 해외 무역을 하는 고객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소송에서 이길 수 있게 도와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선물을 잔뜩 받았는데 그중엔 특별한 귀신 풍뎅이도 있었죠. 그땐 어떻게 키워야 할지 몰라서 할머니께 한동안 봐달라고 맡겨뒀는데 이제 보니 꽤 튼실한 녀석 같아요. 곤충 싸움 대회에 참여해도 흥이 깨지진 않겠죠?
은인 누님을 절대 무시하지 마, 운이의 왕. 곤충 싸움 경험은 없지만 상상 이상으로 강한 귀신 풍뎅이를 내보낼 테니까.
그렇군. 그렇다면 귀왕의 오른팔이 붉은 방망이랑 출전하는 게 좋겠어. 내 친구는 어떤 상대를 만나도 침착하니까.
여행자와의 대결이라. 좋아! 아직 곤충 싸움의 요령을 잘 모르니까 좀 서툴러도 양해해줘.
연비의 귀신 풍뎅이 엄청 강해! 역시 평할머니가 보살핀 녀석은 좀 다른가?
봤지? 은인 누님의 귀신 풍뎅이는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다고. 전에 내 부하들 때문에 운이의 왕이 고전을 겪은 것처럼 장비와 동료의 성능 차이는 지위로도 메꿀 수 없는 법이지.
확실히 그렇긴 하네. 내 친구가 버텨내서 다행이군.
응, 이해했어. 이제 곤충 싸움의 재미를 좀 알 것 같아. 즐거웠어요. 이토 씨, 여행자, 그리고 하나카도 장군. 여기서 한동안 계속 곤충 싸움을 하고 싶어요.